혈당 수치가 어마어마하게 올라가요. 정상인 분들도 정말 깜짝 놀랄 거예요. 200 이상 올라가거든요. 이걸 혈당 스파이크라고 하는데, 안녕하세요. 저는 닥터리 TV라는 유튜브를 운영하고 있는 가정의학과 전문의 이진복입니다. 지금은 분당에서 다이어트 클리닉을 운영하고 있고요. 여러분들께 올바른 다이어트 정보를 알려드리기 위해서 유튜브 활동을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제가 비만 치료를 한 지 한 25년이 됐습니다. 그래서 전공의 시절부터 계속 비만 클리닉에 우리나라 비만 치료의 그 선구자셨던 강재헌 교수님을 따라서 비만 치료와 공부를 열심히 하고, 그리고 이제 일선에 나와서도 비만 치료를 놓은 적이 거의 없는데요. 이 오랜 25년 정도 되는 이 기간 동안에 이렇게 환자들이 또 사람들이 쭉 변화해 오는 추세를 제가 좀 봤어요. 그랬더니 최근 들어서 제가 좀 느끼는 거고, 또 이제 비만 팩트시트라고 우리가 해마다 비만의 비율, 유병률을 이렇게 조사해서 비만 학회에서 나오는 것들이 있는데 그것과 동일합니다. 첫 번째는 30대, 40대 그 남성들이요. 이 남성들은 결국 우리나라의 우리 사회를 지탱하는 주춧돌이라고 할 수 있는데, 이 남성들의 이 복부 비만율이 어마어마하게 높아졌어요. 그래서 젊은 층, 특히 남성에서는 비만율이 엄청나게 높다. 그리고 두 번째는 여성은요, 이 은퇴학교 연령이세요. 이 60대 이후에 60대, 70대를 넘어가면서 여성들은 폐경기가 넘어가고 노인이 되면서 오히려 내장지방이 쌓이고 비만으로 고생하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으세요. 예전보다 정말 많으셨고, 또 이 비만의 문제 때문에 관절도 아프고 여기저기 아프신 분들이 상당히 많아졌습니다. 세 번째, 제일 중요하다고 보시는 분들인데요. 마른 비만이라 그래요. 근육은 부족하고 지방은 많고 또 이 지방이 내장지방에 쌓이는 이런 분들이 젊은 층에서부터 노인분들까지 아주 많아졌어요. 특히 요즘 들어서 보면요, 이 젊은 여성들이 특히 이제 대학생부터 청소년, 폐경기 전후 여성분들까지 이렇게 사회적으로 약간 날씬한 체형을 추구하는 사회이다 보니까 덜 먹고 덜 운동하고 아주 자기가 좋아하는 정제된 탄수화물 먹고 이러다 보니까 이렇게 근육은 적고 지방은 많은 마른 비만 환자분들이 아주 급증하고 있어서, 저는 이제 다이어트 클리닉을 하면서 상당히 좀 걱정이 되는 부분이, 우리 사회가 다이어트를 추구하는 아주 마른 몸매를 추구하는 사회이기 때문에 이런 비만의 양상들이 점점 좀 많아지는 것이 좀 걱정이 되고요. 또 하나는 30, 40대 이 남성들은 상당히 건강을 악화시키는 복부 비만, 내장 비만을 갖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본인이 몰라요. 그리고 심각성을 몰라요. 그리고 치료하러 오질 않습니다. 결국은 이제 건강에 크게 문제가 생기거나 그리고 아내에게 귀를 잡혀서 끌려오시는 이런 분들이 많기 때문에 이런 30, 40대의 그 남성분들의 건강이 좀 위협이 되기 때문에 우리 사회를 지탱하는 이런 젊은 층들의 건강 문제가 좀 위협을 받고 있다. 이렇게 좀 걱정이 좀 됩니다.
비만 팩트시트에 나오는 얘기인데, 젊은 여성들은요 스스로 미에 대한 관심이 많아서 스스로 병원에 찾아와요. 뚱뚱하지 않더라도 옵니다. 이런 환자들은 제가 주로 치료하는 환자군은 아닌데, 환자분들이 실제로 건강의 위협을 느껴서 찾아오시는 분들은 주로 이제 폐경기 전후되는 여성들, 그 다음에 남성분들, 젊은 남성분들은 건강의 위협이 돼서 와요. 실제로는 당뇨 전 단계가 돼서 혈당 스파이크가 생겨가지고 환자분들이 막 식후에 식곤증이 너무 심해요, 너무 피곤해요. 그리고 검사 1년에 한 번씩 하는 건강검진을 해봤더니 고지혈증, 지방간, 고혈압, 당뇨 이런 것들의 전 단계가 와 있다, 문턱에 와 있다, 조심해라, 막 이렇게 지적을 받고 오시는 분들이 많거든요. 그래서 남성분들은 건강에 문제가 있는데도 모르고 지내는 분들이 많고요. 여성분들은 별로 비만 치료를 안 해도 되는데 비만 클리닉에 찾아오시는 분들이 많다, 이렇게 좀 얘기를 할 수가 있겠어요. 저칼로리를 계속 먹고요, 유산소 운동을 계속 하면은 살이 빠질 것 같지만 절대 그렇지가 않아요. 우리가 적게 먹는 거는 정말 다이어트 하실 때 필패예요. 정말로 젊은 여성분들 아마 그런 분들 많으실 텐데, 이제 휴가를 가야 돼요. 그러면은 또 노출을 해야 되고 그러니까 살을 빼겠다, 그러면 무조건 굶자, 이렇게 생각하시는데, 이렇게 칼로리를 줄이는 이러한 음식들을 먹는 것들이 우리 몸에는 어떻게 작용을 하냐면은, 아, 몸에 비상사태가 발생을 했어. 왜 이렇게 칼로리가 안 들어오지? 그러면 전쟁이 났나? 우리 몸에서는 역사적으로 오랜 진화의 시간 동안에 음식이 적게 들어오면 지방을 축적하는 몸으로 발전이 되어 왔어요. 절약 유전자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우리가 음식이 적게 들어오면은 지방을 더욱더 축적을 합니다. 그래서 적게 먹고 유산소 운동을 하게 되면 어떻게 되냐면요, 우리 몸이 대사 유연성이 뚝 떨어져요. 그래서 대사 유연성이라는 거는 탄수화물이 많을 때는 탄수화물을 에너지원으로 쓰고, 탄수화물이 부족할 땐 지방을 에너지원으로 써서 우리 몸을 다이어트가 잘 되는 몸으로 바꿔줘야 되는데, 이런 몸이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우리 대사 유연성이 떨어지다 보니까 이렇게 살이 잘 빠지는 몸이 아니라 분명히 체중은 빠질 거예요. 그런데 체성분 검사를 해보면은, 인바디 검사를 해보면 근육만 빠지는 경우가 허다합니다. 이게 바로 대사 유연성이 떨어져서 그런 것이고요. 두 번째는 제대로 먹고 운동을 해야 돼요. 제대로 먹는다는 거는 양질의 탄수화물, 지방, 단백질을 먹어야지 되는데, 이렇게 적은 칼로리를 계속 유지한다 라는 것들은 우리 몸에 치명적인 문제를 야기할 수가 있어요. 영양 불균형을 일으킬 수가 있다는 것이죠. 우리 의학계에서 크게 비만의 원인으로 제기되는 것이 크게 두 가지를 본다면, 첫 번째는 칼로리예요. 두 번째는 그리고 당 대사의 문제입니다. 이 두 가지를 다 무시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이 칼로리도 지금 무시할 건 아니에요. 그래서 저칼로리를 먹는 것도 일면 타당합니다만, 저칼로리를 먹으면서도 좋은 양질의 단백질과 지방, 탄수화물을 잘 드셔야 됩니다. 그리고 당의 문제를 절대 무시하면 안 돼요. 칼로리가 낮으면서도 당이 높은 음식들이 우리 사회에 엄청나게 많아요. 흔히 말하는 깡통 음식이라고 하거든요. 이런 음식들이 너무 많은데 이런 음식들을 먹으면요, 혈당은 올라가고 배는 고파요. 그러면 좀 이따 또 먹게 돼요. 이렇게 저칼로리 음식을 찾아다니면서 먹었던 것이 과거에 이제 다이어트의 그 비만 치료의 개념이 있었어요. 그런데 이런 것들이 많이 실패를 했습니다. 그래서 칼로리도 중요하고요. 그리고 저당 음식을 먹는 것, 저칼로리뿐만 아니라 당 지수가 낮은 음식을 먹으면서 건강하게 다이어트하는 것이 정말 중요하다고 보겠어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세 번째 말씀드릴 거는 유산소 운동을 말씀하셨는데, 유산소 운동 중요해요. 그런데 여기에 더불어서 근력 운동을 더불어서 꼭 하셔야 돼요. 근육은 우리 몸을 지탱해주는 철근이고요, 시멘트입니다. 그래서 근육이 좋아야 되는데 유산소 운동만 하다 보면 마라톤 선수처럼 될 수도 있어요. 마라톤 선수들 몸과 축구 선수 몸을 딱 비교를 해보면요, 축구 선수 몸은요, 근력 운동도 같이 한단 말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무산소 운동을 하게 되니까 아주 근육이 튼실하죠. 허벅지 하나가 막 이만해요. 그런데 마라톤 선수들은요, 허벅지 정말 가늡니다. 정말 지방이 정말 적고 필요한 근육만 딱 남고 딱 사라져버려요. 그래서 이렇게 적은 칼로리를 먹고 유산소 운동만 하게 되면 어떤 몸이 되느냐? 아주 날씬한 몸매가 되긴 하겠지만 근육은 부족하고 허약한 몸매가 될 수 있어요. 우리가 운동선수가 아니기 때문에 마라톤 선수 같은 몸은 되지만 아주 몸이 허약한 몸으로 될 수 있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적게 먹어도 살이 찌는 음식 생각을 해보세요. 만약에 내가 아침에 바삭한 흰빵에다 딸기잼을 발라서 오렌지 주스하고 같이 먹었어요. 이것과 그리고 아주 계란에다가 그릭 요거트에다 양배추 같은 걸 충분히 먹고 나왔어요. 이 두 가지는 정말 차이가 많거든요. 첫 번째 말씀드렸던 이렇게 흰빵에다가 잼을 발라서 주스를 먹은 분들은요, 혈당 수치가 어마어마하게 올라가요. 정상인 분들도 정말 깜짝 놀랄 거예요. 200 이상 올라가거든요. 이걸 혈당 스파이크라고 하는데, 그럼 혈당이 아침에 쭉 올라갔다가 뚝 떨어집니다. 요 시간이 10시에서 11시 정도 됩니다. 그러면 우리는 또 급격한 허기를 느껴요. 아침에 많이 먹고 나왔는데 또 허기를 느껴요. 요거는 바로 혈당 스파이크에서 혈당이 떨어지면서 생기는 저혈당 증상이거든요. 반응성 저혈당이라고 합니다. 이 시간에 우리는 또 간식을 찾아 먹어요. 그렇기 때문에 혈당 스파이크가 생기면 하루 종일 혈당 스파이크가 반복될 수밖에 없고 또 맛있는 음식을 찾게 되고 찾게 되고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혈당 지수가 높은, 칼로리는 뭐 이제 비슷비슷하겠지만 혈당 지수가 높은 음식을 먹게 되면요, 다음번에 꼭 또다시 저혈당 상태가 빠져서 또 찾게 되고 또 찾게 되는 음식이 되는 거고요. 또 이렇게 아침에 제가 말씀드린 계란과 그릭 요거트와 양배추를 먹고 나갔어요. 그러면 어떻게 되느냐? 아침에 정말 배부릅니다. 정말 포만감을 많이 느끼고요. 점심까지도 별로 배고프다는 생각이 잘 안 들면서 생활을 잘 할 수 있어요. 이분들의 혈당 수준을 검사를 해보면요, 130, 40 수준에서 아주 좋게 유지가 됩니다. 아주 평화롭게 유지가 되거든요. 이런 상태에서는요, 별로 화를 낼 일도 없고 별로 배가 고파서 당황할 일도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칼로리를 따지지 말고 혈당이 높은 음식과 혈당이 낮지만 포만감을 주는 음식은 이렇게 차이가 나요. 그래서 여러분들께 정말 권해드리고 싶은 것은 혈당을 갑작스럽게 높이지 않으면서 우리의 근육량을 올리고 건강에 좋은 이런 단백질과 야채 위주의 식사를 하시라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